전국에 계신 풋볼살롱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해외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살로만 뉴스의 살롱맨입니다. 살로만 뉴스는 불필요한 뼈다구는 가감없이 발라버리고 야들야들한 살만 있는 살로만 치킨처럼 구독자 여러분들의 적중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양질의 정보만을 쏙쏙 골라서 제공을 해드리는 풋볼 살롱만의 살로만 뉴스입니다. 오늘은 축구토토 승무패 3회차에 들어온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차출 현황을 들고 왔습니다. 수요일에는 EPL 팀들의 네이션스컵 차출 현황을 전해드리고 내일 목요일에는 독일 분데스리가 팀들의 네이션스컵 차출 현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미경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에 최종픽과 함께 전해드리는 일정으로 이번 승무패 3회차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축구 프로토 구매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서 굉장히 난해한 결과들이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우승 후보였던 알제리가 어제 시에라리온한테 0대0 무승부로 덜미가 잡혔고, 또 다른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이 세네갈 같은 경우에는 개막전에서 짐바브웨에게 0대0으로 비길 뻔하다가 그래도 후반 막판에 사디오 마네 리버풀 선수가 페널티킥으로 극장골을 넣으면서 1대0으로 진땀승을 거뒀기 때문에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이 상당히 기대보다는 골이 많이 터지지 않으면서 강팀들이 고전하는 양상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독일 분데스리가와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핵심 선수들이 대거 차출이 됐기 때문에 어떤 팀에서 어떤 에이스 자원들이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차출이 됐는가를 면밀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번 주 살로만 뉴스 같은 경우에는 EPL과 분데스리가의 네이션스컵 차출 현황을 빠짐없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풋볼살롱이 직접 제작을 하는 승무패 현미경 분석 자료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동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먼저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최종픽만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풋볼살롱의 승무패 최종픽 이미지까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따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풋볼살롱의 멤버십 비용은 하루에 166원, 200원이 채 안되는 비용으로 한 달에 커피 한 잔만 풋볼살롱에게 후원을 해주시면 축구 승무패뿐만 아니라 프로토에서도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 프로토 승부식 98회차에서는 70배가 넘는 고배당 조합픽이 적중이 된 바 있습니다. 99회차에서도 28.3배당이라는 나쁘지 않은 고배당 조합픽이 적중이 된 바 있습니다. 풋볼살롱 멤버십의 최대 강점은 풋볼살롱 멤버십 전용 네이버 카페에서 제야의 고수분들과 다양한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정보를 공유 및 교류를 하실 수 있다는 점인데, 풋볼살롱 멤버십 카페에서는 예전부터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분들이 자발적으로 자신이 직접 조합 및 구매를 한 프로토 구매픽을 공유하는 문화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실제 이렇게 공유를 하신 픽들이 적중이 되면서 많은 분들께서 적중의 기쁨을 함께 누리고 계시기 때문에 풋볼살롱의 현미경 분석 자료뿐만 아니라 멤버십 회원분들의 다양한 정보와 구매픽을 공유를 받으시고 싶은 분들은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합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승무패 3회차 독일 분데스리가 네이션스컵 차출 현황 첫 번째 경기는 볼프스부르크와 헤르타 베를린의 경기입니다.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네이션스컵 차출 현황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위로 올라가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제가 어제 올려드린 차출 현황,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전력 누수 현황을 한눈에 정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독일 분데스리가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어리그보다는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없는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볼프스부르크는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다만 최근에 핵심 공격수 은메차 선수가 장기 부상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측면의 바쿠 선수나 최전방의 베호르스트 같은 원년 에이스들에게 의존하는 단순한 공격 패턴이 나온다면 최근에 볼프스부르크가 연패 수렁에 빠져 있기 때문에 헤르타 베를린을 상대로도 쉽게 승리를 장담하기에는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헤르타 같은 경우에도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없지만 부상 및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핵심 자원들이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핵심 미드필더 세르다르 선수가 징계로 결장이 됩니다. 경고 누적 징계로 결장이 될 것으로 보이고, 핵심 공격수인 요베티치 선수 역시 최근에 부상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요베티치 선수가 나오지 못한다면 가뜩이나 원정에서 성적과 화력이 떨어지는 헤르타가 볼프스를 상대로 어려운 경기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벨포딜이라는 공격수 역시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출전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헤르타 역시 볼프스 못지않게 공격 쪽에서 전력 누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근 분위기 자체가 볼프스가 워낙에 좋지가 못한데 그래도 상대 전적 면에서 볼프스가 헤르타를 상대로 압도적인 우위가 있고, 기본적으로 헤르타가 원정에서 성적이 좋지 못하고 볼프스가 최근에 연패 행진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끊어낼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본다면 볼프스 쪽의 근소한 신승이나 무승부 정도도 구미가 당기는 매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3번 경기로 들어온 우니온 베를린과 호펜하임의 경기입니다. 우니온 같은 경우에는 차출 인원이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핵심 공격수 아워니 선수가 나이지리아 대표팀에 차출이 됐기 때문에 최전방에서의 화력 약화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아워니 선수가 원래는 리버풀 출신의 공격수인데 최전방에서 굉장히 힘이 좋은 공격수이기 때문에 막스 크루제라는 선수와 투톱을 이루면서 굉장히 좋은 호흡을 보여주는 공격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워니 선수가 올 시즌 우니온 베를린에서 리그 9골을 넣으면서 팀 내 최다 득점자로 활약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우니온이 아워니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 직전 경기 레버쿠젠 원정을 떠나서 2대2 무승부를 거뒀을 정도로 올 시즌 강팀들을 상대로도 쉽게 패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홈에서 굉장히 다부진 면모가 있는 우니온 베를린이 최근에 상승세를 타고 있는 호펜하임을 상대로도 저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호펜하임 역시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전급 수비형 미드필더인 사마세쿠 선수가 말리 대표팀에 차출이 된 것을 제외하면은 이렇다 할 차출 인원이 없기 때문에 이 두 팀이 비슷한 수준의 전력 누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래도 핵심 최전방 공격수 아워니가 빠지는 우니온 베를린 쪽이 네이션스컵 차출에 따른 전력 누수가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펜하임이 어느덧 3위까지 치고 올라왔는데 호펜하임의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홈과 원정에서의 성적 기복이 조금 있습니다. 홈에서는 굉장히 다부진 모습을 보여주는데 원정에서는 패배가 늘어나는 모습이 있는 호펜하임이고, 특히 최근에 핵심 공격수 크라마리치 선수의 무득점 침체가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홈에서 경기력이 살아나는 우니온을 상대로 크라마리치 선수가 또다시 침묵을 한다면 제 아무리 아워니가 빠지는 우니온이라고 할지라도 우니온이 원체 세트피스 한방이나 왕성한 활동량과 제공권 등의 이 강력한 무기가 있는 팀이기 때문에 호펜하임이라고 할지라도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여유가 된다면 올마킹으로 지워보고 싶은 매치이기도 하기 때문에 만약에 호펜하임 쪽으로 투표율이 몰린다면 과감하게 우니온 쪽을 투폴 이상으로 가져가면서 이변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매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4번 경기로 들어온 슈투트가르트와 라이프치히의 경기입니다. 슈투트가르트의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은 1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전 공격수 마르모시 선수가 이집트 대표팀에 차출이 됐는데 이 마르모시 선수가 굉장히 젊은 공격수이고 볼프스부르크 출신의 공격수인데 올 시즌 리그에서 2골 3도움을 올려주면서 이 슈투트가르트의 공격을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장신 공격수 칼라이지치 선수가 부상에서 돌아왔지만 이 지난 시즌만큼의 컨디션을 회복을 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마르모시 선수의 공격 공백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난 그로이터 원정에서도 무득점에 그쳤던 슈투트가르트이기 때문에 이 마르모시가 빠지는 상황에서 칼라이지치 선수의 골 감각이 돌아오지 못한다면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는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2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주전급 중원 자원이라고 볼 수 있는 하이다라 선수가 말리 대표팀에 차출이 됐고 백업 자원인 모리바 선수가 기니 대표팀에 차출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전력 누수가 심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라이프치히가 직전 경기 홈 경기에서 마인츠를 4대1로 대파를 했기 때문에 상승세를 탈 만한 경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라이프치히가 올 시즌 원정에서 리그 경기 기준으로 단 1승도 없는 원정고자 면모가 있기 때문에 슈투트가 그래도 홈에서만큼은 원정보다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이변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경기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슈투트가르트의 마르모시 선수의 공백과 최근에 다시 살아나고 있는 라이프치히의 화력 등을 고려를 해본다면 그래도 라이프치히 쪽으로 기우는 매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5번 경기로 들어온 마인츠와 보훔의 경기입니다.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려스러운 부분은 직전 경기 라이프치히 원정에서 퇴장을 당한 핵심 수비수 알렉산더 헤크 선수가 징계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수비 쪽에 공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헤크 선수와 더불어서 니아카테라는 핵심 수비수 역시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마인츠가 자랑하는 3백 수비가 흔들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마인츠가 기본적으로 홈에서 좋은 성적을 보여주면서 특히 홈에서 짠물 수비를 보여주는 팀인데 3백 요원 중에서 2명이나 결장이 유력하기 때문에 수비가 흔들린다면 보훔을 상대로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보훔 같은 경우에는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보훔 같은 경우에도 풀백인 스타필리디스 선수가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출전이 여전히 불투명하고 이 주전 공격수 졸러 선수는 장기 부상 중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복귀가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졸러라는 선수가 지난 시즌에 보훔이 1부 리그로 승격을 했을 때 2부 리그에서 굉장히 많은 골을 넣어줬던 선수이고 시즌 초반에 졸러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몇 달째 부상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보훔의 최전방 공격 화력이 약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보훔의 특징이 홈에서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는데 원정만 가면은 원정고자 느낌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인츠가 제 아무리 수비 쪽에 전력 누수가 있다고 할지라도 보훔 특유의 원정고자 면모가 나온다면 마인츠를 상대로 쉽게 승리를 가져가기엔 어려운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마인츠 역시 원정에서 2승 0무 7패로 원정고자 느낌이 나는 마인츠인데 보훔 역시 원정에서는 2승 0무 7패로 홈에서의 성적보다 훨씬 더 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보훔의 원정고자 면모가 나온다면 마인츠가 수비 쪽에 전력 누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근소하게 마인츠 쪽으로 기우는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보훔이 직전 경기에서 볼프스부르크를 잡아내면서 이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을 했기 때문에 마인츠가 핵심 수비수들의 결장이 기대 이상으로 크게 느껴진다면 보훔을 상대로 상당히 경기 내용적으로는 어려운 경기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경기는 11번 경기로 들어온 묀헨글라트바흐와 레버쿠젠의 빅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묀헨글라트바흐 같은 경우에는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주전 왼쪽 풀백인 벤세바이니 선수가 알제리 대표팀에 차출이 됐기 때문에 왼쪽 측면 수비와 공격 쪽에서 전력 누수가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레버쿠젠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이 차출이 됐습니다. 주전 중앙 수비수인 코소누 선수가 코트디부아르 대표팀에 차출이 됐고 수비수 탑소바 선수 역시 부르키나에 차출이 됐기 때문에 수비 쪽에 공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레버쿠젠이 올 시즌을 앞두고 코소누라는 중앙 수비수를 기대감을 갖고 영입을 했지만 코소누 선수가 기대만큼은 해주지 못하면서 레버쿠젠이 올 시즌 수비가 상당히 불안한 모습이 있습니다. 무실점 경기가 굉장히 없으면서 꾸준하게 실점을 하고 있는 것이 레버쿠젠의 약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직전 경기 우니온 베를린에게 두 골이나 내주면서 2대2 무승부를 거는 것을 고려를 하면 이번 경기 역시 수비수가 두 명이나 빠지기 때문에 수비 쪽에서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묀헨글라트바흐가 최근에 좋지 못한 흐름을 이 반전을 해냈기 때문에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묀헨글라트바흐 역시 기본적으로 홈에서 강점을 보이는 팀이라는 점에서 레버쿠젠이 또다시 수비 불안감을 노출을 한다면 이번 경기 역시 레버쿠젠의 이름값만 놓고 레버쿠젠만 찍기에는 상당히 불안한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13번 경기로 들어온 아우크스부르크와 프랑크푸르트의 경기입니다. 아웃국 같은 경우에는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웃국이 올 시즌 굉장히 문제점인 것이 최전방 골 결정력이 안 좋다는 점인데, 그래도 겨울 이적 시장에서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댈러스의 어린 공격수인 페피 선수를 영입을 하면서 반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이 페피 선수가 MLS에서는 지난 시즌 10골이 넘는 골을 넣어주면서 미국 대표팀에서도 활약을 할 정도로 장래가 촉망받는 공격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직전 경기 호펜하임 원정에서 후반에 교체 투입이 되면서 데뷔전을 치렀기 때문에 이번 프랑크푸르트전에서 깜짝 선발 기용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는 차출 인원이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백업 중원 자원인 바르코크 선수가 모로코 대표팀에 차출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전력 누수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프랑크푸르트가 직전 경기 홈 경기에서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이 두 골이나 먼저 넣으면서 승리를 가져가는 듯 싶었지만 내리 세 골을 도르트문트에게 헌납을 하면서 역전패를 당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조금은 다운된 면이 있습니다. 그래도 프랑크푸르트가 공격적인 측면에서 측면의 코스티치 선수나 이 최전방에서 최근에 보레라는 공격 자원이 원래는 골 결정력에 약점이 있는 선수였는데, 그래도 보레라는 선수가 최근에 골을 굉장히 많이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화력면에서 앞서는 프랑크푸르트 쪽으로 근소하게 기우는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경기는 강등 매치로 아르미니와 그로이터의 경기입니다. 아르미니와 그로이터가 모두 네이션스컵에 차출이 되는 인원이 없습니다. 아르미니는 최근에 리그 3경기에서 2승 1무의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직전 프라이부르크 원정에서도 2대2 무승부를 이뤄내면서 상승세를 제대로 탄 아르미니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로이터 역시 최근에 홈 경기에서만큼은 1승 2무로 무실점 경기를 3경기를 하면서 수비 집중력이 상당히 올라온 모습이 있습니다. 다만 그로이터가 약점인 것이 원정 경기에서 9전 전패를 당했는데 실점이 홈보다 원정에서 2배 이상 증가가 되는 약점이 있습니다. 홈에서는 15골밖에 실점을 하지 않았는데 원정에서는 무려 34골이나 실점을 한 그로이터이기 때문에 제 아무리 그로이터가 최근에 홈에서 3경기 무실점 경기를 했다고 하더라도 특유의 원정고자 면모가 나온다면 홈팀 아르미니의 근소한 우세가 그려지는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두 팀이 원체 공격력이 형편이 없다 보니까 프로토 배팅에서는 2.5 언더 구미가 상당히 땡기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홈팀 아르미니가 유리하다고 보여지지만 이 경기 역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경기라는 점에서 이 현미경 분석에서 결장자를 추가적으로 종합을 해서 최종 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프로토 배팅을 염두에 두신 분들을 위해 이번 승무패 3회차에 들어오지 않은 분데스리가 팀들의 차출 현황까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에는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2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업 공격수인 추포모팅 선수가 카메룬 대표팀에 차출이 됐고, 백업 중원 자원인 사르 선수가 세네갈 대표팀에 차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력 누수가 그렇게까지는 네이션스컵 차출에 의해서 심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바이에른 뮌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쾰른 같은 경우에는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1명이지만 핵심 미드필더 스키리 선수가 튀니지 대표팀으로 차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스키리 선수가 핵심 중원 자원이라는 점에서 중원 쪽의 전력 누수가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 도르트문트와 프라이부르크는 네이션스컵 차출 인원이 없기 때문에 부상 및 코로나19 결장자를 제외하면은 네이션스컵 차출에 따른 결장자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것으로 승무패 3회차에 들어온 독일 분데스리가 팀들의 네이션스컵 차출 현황을 한 번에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어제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네이션스컵 차출 현황을 전해드렸기 때문에 저는 내일 현미경 분석을 통해서 승무패 3회차 최종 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